음성 청소년 문화의 집이 여름방학을 맞아 음.청.문 농구왕을 진행합니다. 음.청.문 농구왕은 관내 십사에서 십구 세 청소년을 대상으로 여름방학 기간 진로, e스포츠, 스포츠 등 총 네 가지 활동으로 이루어진 음.청.문 미니 놀이터의 세 번째 프로그램입니다. 음성 청소년 문화의 집에 있는 농구 기기를 이용해 제한 시간 내 최고점을 내는 사람이 우승하는 방식으로 일자별 점수가 높은 한 명을 그날의 농구왕으로 선정해 총 세 명에게 소정의 상품을 줍니다. 프로그램 기간은 다음 달 삼 일부터 오 일까지 삼 일간 음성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진행합니다. 별도 접수 없이 활동 당일 열 시에서 십칠 시 사이에 기관을 방문해 참여 의사를 밝힌 후 농구 게임을 즐기면 됩니다. 채수찬 평생학습과장은 이번 활동은 청소년 문화의 집을 방문해 가볍게 즐기는 게임으로 청소년들이 여가와 휴식 공간인 청소년 문화의 집을 더 많이 알고 이용하게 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 이번 프로그램과 관련해 궁금한 점은 음성 청소년 문화의 집으로 문의하면 됩니다.